오늘은 이불로 줄다리기를 해보겠습니다.
게임 규칙. 나는 침대에서 침대에서 떨어지면 탈락. 그리고 형아는 침대에 올라, 올라오면 탈락.
네, 성공!
시작! 형아 여기에서 시작해.
이 정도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여기. 그래야지 침대를 올라오는 가능성이 있지. 자. 아, 미는 건 아니지. 세게 미는 건 아니지.
아, 뭐 좋은 게 많이 있는데 잠깐만, 명품 의자 뭐예요?
쓰리, 투, 원.
명품 의자 오천 포인트나 되는데 아 진짜 그 명품인가요?
난 여기로, 여기 위에 올라서야 돼. 빨리 당겨.
네, 명품관에서 직접 가서 사드리겠습니다.
당겨. 당겨. 당겨.
꿀잠 세트 플러스 아니 그 꿀잠 세트 플러스 이거
당겨. 당겨. 당겨.
아, 여러분
뭐야?
당겨.
아, 기존의 꿀잠
이렇게
당겨.
세트에 의자 쪽은 플러스가 되었습니다.
안 당겨도 이길 수.
아!
꿀잠 세트 플러스 먼저 한번 꿀잠 세트 플러스가
아, 이걸 진다고.
할 수 있는
뭔데?
영.
큰 거 갑니다.
줄다리기 일 챌린지는 김동건 승리.
이불 플러스 게이밍 의자입니다.
와 이거
자, 시, 시, 그렇게 한 건 아니지.
와 미쳤다. 야 의자에 퀄리티가 아,
자, 어깨 걸치고
진정한 체험을 해냈습니다.
아
시작. 어, 어, 그렇게는 안 되지.
This is my. 어, 어, 아!
그건 안 되지.
어, 일어나네. 아까 낮잠 자고 있는 것 같던데.
줄다리기 빨리.
네.
이불 공주. 아,
구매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구매하셨습니다.
아, 아.
꿀잠 세트 하나.
보조 배터리랑 꿀잠 세트.
넘어졌어요.
화장실 이용권 저거 하면 한 번만 가는 건가요?
화장실 이용권은 일 회 이용권입니다.
저게 제일 가성비 최악인 것 같아.
자, 형아 저기 밖에 나가 있어.
오초만 였어도 되잖아.
그다음 내가 여기 여, 여기
마실 건데요.
이제 한층 더 강, 강, 강해졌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이제 몇 포인트 남았죠?
있을게. 자, 나 여기 있어. 나 조금 밀어.
사백 포인트 남았습니다.
됐어. 시작.
사백으로는 자유식사를 먹을 수가 없죠.
아, 아, 으아, 으아,
천 포인트 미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의자 천 포인트 미션, 리프팅 세 번 차기 미션입니다.
예.
진이가 했던 거 뭔가 뭔가 같은 기분이 든다.
세 번 성공하면 성공입니다.
이불 공주 할래. 여러분들 저 이불 공주 보여드릴게요.
왼발로 의자를 끌고 오른발로 찬다.
이불 공주.
도전!
이불 공주.
이불 공주 사망. 이불 공주 내 거야. 아! 이불 공주. 아하.
무슨 하잖아? 이불.
어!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에? 어! 아!
뭐 하고 있습니까?
내 거야, 내 거야.
미션 안 합니까?
빵 먹을 돈 벌어야 되는데. 아, 자유식사 천삼백이잖아. 천이백 포인트짜리 한번 가겠습니다.
자, 천이백 포인트 미션.
어.
나가서 떡갈비 사 먹고 오기 미션입니다.
어, 진짜
어!
진짜요?
아니!
오, 어머니 마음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.
와, 자꾸 내가 나 나는.